최초를 넘어 최고의 자리에서도 멈추지 않는 리포브의 또 한 번의 야심찬 도전. 건강하고 아름다운 피부를 위한 완벽한 기술력의 집합체 5세대 리포브가 탄생했습니다. 화장품 전달 기술의 정점에 도달했던 3세대 리포브, 3세대의 독보적인 나노 전달 기술에 독자적인 천연 소재 기술과 발효 기술을 더하여 피부 전체를 개선시키는 완전체 화장품 5세대를 탄생시켰습니다. 세계 최초의 나노 에토좀 전달체인 하이드로 에토좀은 피부에 가장 빠르게, 가장 많이 흡수될 수 있는 경피 전달 플랫폼 시스템입니다. 리포브는 다양한 기능을 가진 천연 소재를 개발하고 고농도로 농축하여 우리의 플랫폼 기술인 하이드로 에토좀에 봉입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리포브는 천연물 추출 기술인 hydro extraction으로 추출한 추출물을 최고의 농도로 농축해 하이드로 에토좀에 봉입함으로써 다양한 기능을 가진 천연 나노 소재를 개발했습니다. 우리 멀티좀 사이프레스는 편백나뭇잎 추출물을 하이드로 에토좀에 봉입한 천연 나노 소재로서 염증 인자인 인터루킨 6와 iNOS 단백질을 억제하고 엘라스틴 분해 억제에 뛰어난 효과를 가진 것을 증명했습니다. 멀티좀 리기다는 리기다 소나무 껍질 추출물을 하이드로 에토좀에 봉입한 천연 나노 소재로서 염증 인자인 인터루킨 6, 인터루킨 A, TNF-알파 등을 억제하며 iNOS와 COX-2 단백질과 RNA 발현도 억제하는 등의 다양한 효능 효과를 입증했습니다. 세계 최초 모낭 전달체인 하이드로파티좀은 모낭에 특이적으로 전달할 수 있는 리포브만의 신개념 전달체입니다. 모낭을 통해 유효 성분을 가장 빠르고 가장 깊숙하게 전달할 수 있어 매우 빠르게 피부를 개선시킬 수 있습니다. 5세대 리포브는 이러한 기능을 가진 하이드로파티좀에 피부 장벽 강화를 위해 봉입한 세라마이드를 더하여 피부 개선 능력을 더욱 향상시켰습니다. 리포브는 완벽한 두 가지 전달체에 봉입할 수 있는 지속가능한 천연 소재 기술 인프라를 구축했습니다. 우리만의 독자적인 추출 공법과 효능 효과 분석으로 누구도 따라할 수 없는 가장 안전하고 효능 효과가 뛰어난 천연 소재 개발에 성공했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만의 고농축 공정으로 항산화와 미백, 그리고 보습 효과가 뛰어난 흰목이 버섯 추출물과 녹차 추출물 등 독보적 소재 개발에 성공하는 쾌거를 이루었습니다.
파티바이옴은 우리가 평생 공생하면서 같이 살아가야 할 미생물 발효 기술입니다. 파티바이옴은 독자적 특허 기술을 통해 한 단계 더 진화시켰습니다. 리포브는 특허 소재인 블루베리 및 치커리 발효 추출물과 락토바실러스 용해물로 유익균을 증가시키고 유해균을 억제하는 효과를 증명해냈습니다. 리포브는 파티바이옴 기술을 통해 우리 피부 세포뿐 아니라 우리와 함께 공존하는 미생물까지도 개선시킬 수 있는 기술을 보유하게 됐습니다. 5세대 하이드로 솔루션 워터는 정제수 대신 파티바이옴 기술과 함께 리기다 소나무 껍질 추출물, 편백나뭇잎 추출물을 사용하여 리포브만의 뛰어난 효능 효과를 가진 제품으로 진화되었고, 독보적 기술을 가진 리포브는 이제 세계 최초로 우리만의 솔루션 워터를 독자적으로 생산할 수 있게 됐습니다. 5세대 리포브는 독자적인 융복합 기술을 통한 조절 방출의 혁신뿐만 아니라 표피의 미생물 변화부터 진피 깊숙한 곳의 침투까지 이뤄냄으로써 피부 전체를 개선시키는 그야말로 혁신적 개선제 화장품입니다. 더 이상의 화장품 기술이 존재하지 않는 완전한 개선제 화장품. 5세대를 탄생시킨 리포브는 뷰티 산업의 새로운 역사가 될 것입니다.
리포브.